저는 제가 이번에 태국에 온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태국 거주 교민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었습니다. 설문조사는 교민 태국어 활용 능력 그리고 월세 보증금 문제 관련 이렇게 두 가지였고, 이제 약 오 개월간의 조사를 마무리하고자 하여 영상을 통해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려야 할 것은 교민 태국어 활용 능력 설문조사의 경우 이천십사 년 팔월에 발행된 부산외국어대학교 태국어학과 김홍구 교수님의 재태한인의 특성과 태국에 대한 인식, 이 논문에 나온 교민 언어 상황 설문조사에서 영감을 얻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월세 보증금 관련 설문조사의 경우 이 년 전에 제가 만든 한 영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유튜버가 되면 태국의 월세 보증금 관련 문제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해보고 싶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영향력이고 지랄이고 간에 그냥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게 꼭 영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보증금 문제의 실태를 파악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했는데 결과가 꽤 흥미로웠습니다. 일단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 영상에서는 교민 태국어 활용 능력 설문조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이 조사는 푸켓 교민 이십 명, 방콕 교민 구십구 명 이렇게 해서 총 백십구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팔 점 구사 포인트의 표본 오차가 있습니다. 편의 표본 추출법이라는 것은 사전에 따로 모집단을 분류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조사자가 편한 방법으로 표본을 찾았다는 뜻입니다. 조사에 협조해주신 한인교회, 한인성당 그리고 다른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 교민 태국어 활용 능력 조사의 질문 항목은 성별, 소득 수준, 연령대, 직업, 태국 거주기간, 태국어 회화 능력, 태국어 전공 여부, 태국어 읽고 쓰기 능력, 태국어 학습 기간, 그리고 태국어 학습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과 쉬운 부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번 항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성별을 묻는 질문에 총 백십팔 명이 답변해 주셨고 한 명 무응답입니다. 여성 육십이 명, 남성 오십육 명으로 여성 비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태국 교민 전체 성비는 남성이 여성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성별에 따른 태국어 활용 능력의 차이점을 파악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질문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은 각 항목당 결과에 대한 브리핑이 끝나고 난 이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항목은 소득 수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항목 역시 소득 수준에 따른 태국어 활용 능력의 차이점을 파악하고자 하는 의도였으나 질문의 특성상 솔직한 답변을 받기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도 백십팔 명이 답변해 주셨고 무응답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질문에서 일 위 사십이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오십 명이 스스로를 중산층이라고 평가해 주셨으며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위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십구 명이 스스로를 제한적인 소득 수준이라고 평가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삼 위 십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열네 명이 소득이 없다고 답변해 주셨으며 사 위 기타가 세 명으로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오 위 매우 부유한 수준이라고 말씀하신 분이 두 명 일 점 칠 퍼센트 계셨습니다. 이 소득 수준과 태국어 능력의 상관관계에 대한 분석 또한 후반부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연령대입니다. 총 백십오 명이 응답해 주셨고 네 명 무응답입니다. 가장 많은 연령대는 사십 대로 삼십삼 명의 이십팔 점 칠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서 언급한 김홍구 교수님의 논문에서 이천십삼 년 조사한 통계와 일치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의 통계를 바탕으로 추측해 볼 때 태국 교민 인구는 사십 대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제 통계에서는 이 위는 오십 대로 이십칠 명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의 비율이었고, 삼 위 삼십 대 이십오 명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사 위 육십 대 이상 십칠 명 십사 점 팔 퍼센트, 오 위 이십 대 십삼 명 십일 점 삼 퍼센트의 비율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직업입니다. 총 백십팔 명 응답해 주셨고 한 명 무응답입니다. 일 위로 개인사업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삼십육 명의 삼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 이 위로 기타가 이십칠 명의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삼 위 회사원 이십육 명 이십이 퍼센트, 사 위 직업 없음이 이십사 명의 이십 점 삼 퍼센트, 오 위 여행 관광 관련 다섯 명 사 점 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그 다음 거주기간으로 총 백십팔 명 응답에 한 명 무응답입니다. 일 위 십 년 이상이 칠십오 명 육십삼 점 육 퍼센트로 과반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압도적인 비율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 년에서 팔 년 열여섯 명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이 위, 삼 위는 이 년에서 오 년 열다섯 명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 사 위 팔 년에서 십 년 일곱 명 오 점 구 퍼센트, 마지막 오 위 일 년에서 이 년 다섯 명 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통계만 보았을 때 태국 교민사회 구성원은 최근 십 년 이내에 새롭게 유입된 구성원보다 그 이전부터 계셨던 구성원이 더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이것만 봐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다음 항목은 태국어 회화 능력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전 항목과 마찬가지로 백십팔 명 응답, 한 명 무응답입니다. 스스로의 태국어 회화 능력에 대해서 일 위 사십사 명 삼십칠 점 삼 퍼센트가 약간의 지장은 있지만 그래도 태국인과 대화하는데 무리가 없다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이 위로는 이십 명 십육 점 구 퍼센트가 태국인이 천천히 이야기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해하고 다소 제한적 소통이라도 가능하다라고 하셨고, 삼 위 십구 명 십육 점 일 퍼센트는 흥정, 안부묻기 등 일상회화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의 심도 있는 대화는 할 수 없다라고 답변하셨으며, 사 위 십칠 명 십사 점 사 퍼센트는 태국인과 이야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유창하다고 하셨습니다. 오 위 십사 명 십일 점 구 퍼센트는 매우 제한적인 대화만 가능하다고 하셨고, 마지막 육 위 네 명 삼 점 사 퍼센트는 전혀 못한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이 통계로만 봤을 때 태국 교민의 절반 이상은 태국인과 무리 없이 태국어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에 대한 세부사항은 뒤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태국어 전공 여부에 대한 질문에 백십사 명 응답해 주셨고 다섯 명 무응답입니다. 딱 한 한 명이 태국어를 전공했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 통계로만 본다면 태국 교민 사회에 태국어 전공자는 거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 태국어 읽고 쓰기 능력에 관한 질문입니다. 응답자 수는 앞의 항목과 동일합니다. 다만 읽고 쓰기 능력은 앞서 질문한 말하기 능력과는 다소 상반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읽고 쓰기를 모두 할 수 없다라고 답변하신 분이 사십육 명으로 일 위 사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 이 위는 오십 퍼센트 이상 읽고 쓸 수 있다, 이십 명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삼 위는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읽고 쓸 수 있다, 열아홉 명의 십육 점 칠 퍼센트, 사 위 읽기는 가능하지만 쓰기는 불가능하다, 열여덟 명의 십오 점 팔 퍼센트, 마지막 오 위가 읽고 쓰기 모두 완벽하게 할 수 있다로 열한 명, 전체 대비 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 통계로 볼 때 태국 교민들은 태국어로 말하는 것은 그럭저럭 수월하게 할 수 있지만 읽고 쓰는 것은 과반수 이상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태국어 학습 기간입니다. 응답자 비율 이전 항목과 동일합니다. 일 년 미만으로 학습하신 분이 사십사 명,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위 정식으로 배운 적 없다 역시 사십이 명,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동 삼 위는 일에서 삼 년 정도 학습하신 분들과 삼 년 이상 학습하신 분들이 모두 열네 명, 십이 점 삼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다음 질문은 태국어 학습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으로 백십이 명 응답에 일곱 명 무응답입니다. 이 질문은 정답을 복수 선택할 수 있는 객관식 질문이었기 때문에 선택된 항목의 총합이 전체 응답자 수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 질문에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항목은 쓰기였고 칠십 명의 육십이 점 오 퍼센트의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성조 삼십육 명 삼십이 점 일 퍼센트의 비율을 보입니다. 삼 위 읽기 십칠 명 십오 점 이 퍼센트, 사 위 듣기 여덟 명 칠 점 일 퍼센트, 오 위 말하기 여섯 명 오 점 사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그 다음 가장 쉬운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서도 말하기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여 태국 교민들께서는 태국어 말하기는 쉽게 생각하시고 쓰기와 성조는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이 통계들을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항목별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성별에 따라서 분석을 해보면 남성 교민 오십육 명 중에서 태국어 말하기에 있어서 전혀 지장 없다, 약간 지장 있어도 대화에 무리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신 분은 총 삼십육 명으로 약 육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남성 교민 오십육 명 중에서 태국어 읽고 쓰기가 어느 정도 가능하신 분은 이십 명으로 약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의 비율입니다. 반면 여성 교민 육십이 명 중에서 태국어로 말하는 것에 전혀 지장 없다, 무리 없이 대화 가능하다 라고 이야기하신 분은 총 이십오 명으로 약 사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남성보다 낮은 비율인데 이천십삼 년 조사한 김홍구 교수님 통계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온 것이 흥미롭습니다. 보통 언어의 말하기 부분은 여성이 남성보다 더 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런 사회적 통념과는 다소 다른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태국어 읽고 쓰기에 있어서도 격차가 보입니다. 여성 교민 육십이 명 중 태국어 읽고 쓰기가 어느 정도 가능하신 분은 열한 명으로 약 십칠 점 칠삼 퍼센트이며 남성 교민에 비해 낮은 비율입니다. 아까 말하기 능력과 마찬가지로 이천십삼 년 김홍구 교수님 통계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소득 수준에 따른 태국어 능력 분석입니다. 소득 수준에 있어서 중산층이라고 답변해 주신 분들 오십 명 중에서 태국어 소통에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하신 분은 다섯 명으로 십 퍼센트 비율입니다. 소득 수준이 매우 부유하신 두 분은 모두 태국어 소통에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하셔서 백 퍼센트 비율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소득 수준과 태국어 능력의 상관관계에 있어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수치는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읽고 쓰기 능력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음 연령대에 따른 분석입니다. 비율로 보면 이십 대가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일 위, 그리고 오십 대가 오십구 점 이오 퍼센트로 소통에 있어서 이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태국 교민 이십 대의 경우는 한인 이 세가 많아서 태국어 소통 가능 비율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십 대의 경우는 일 세대로서 연륜이 쌓여서라고 추측이 되지만 태국어 소통을 전혀 못하시는 분들 또한 오십 대 교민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왔네요. 읽고 쓰기 능력 또한 교민 이 세대인 이십 대에서 가장 우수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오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일 위이며 읽고 쓰기를 전혀 못하는 비율도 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낮게 나온 연령대입니다. 이 순위로는 육십 대 이상 연령대에서 이십구 점 사 퍼센트의 읽고 쓰기 가능 비율이 나왔지만 동연령대에서 읽고 쓰기를 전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의 비율 또한 사십칠 점 영오 퍼센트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직업에 따른 태국어 능력 분석입니다. 비율로 봤을 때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의 태국어 소통 능력이 가장 뛰어난 것으로 여겨집니다. 회사에서 직업적으로 태국어를 사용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면 태국어 소통을 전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의 비율은 무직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읽고 쓰기에서도 회사원이 근소한 차이로 개인 사업자를 제치고 일 위 삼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읽고 쓰기를 전혀 하지 못하시는 분들의 비율은 이번에도 무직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다음 거주기간별로 보면 정말 신기한 결과가 나왔는데 태국어 소통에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유창하신 분들도 십 년 차 이상에서 가장 많이 나왔고 태국어를 전혀 못하시는 분들 또한 거주 십 년 차 이상에서 나왔다는 것. 물론 약간 지장이 있지만 대화에 무리가 없는 분들까지 합치면 통계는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도 거주 십 년 차 이상에서 가장 높은 비율이 나오는 것을 보면 확실히 태국어는 십 년 이상 살아야 원활한 소통이 가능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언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읽고 쓰기 가능 비율에 있어서도 십 년 차 이상이 삼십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읽고 쓰기를 전혀 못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그룹은 이에서 오 년차 사이로 약 육십육 점 칠 퍼센트의 비율입니다. 다음은 태국어 전공자 비율인데, 저는 태국 교민분들 중에서 태국어 전공하신 분들이 이렇게까지 없으실 줄은 몰랐습니다. 대학교에서 태국어를 전공하신 분들이 태국 교민으로 진출하면 기본적으로 태국 문화와 태국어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태국 생활에 적응하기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물론 태국어 전공자가 태국의 교민으로 진출하지 않으시는 것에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겠지요. 이해합니다. 아니면 교민 중에 태국어 전공자가 더 계신데 제가 이번 설문조사 때 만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겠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국외대나 부산외대에서 태국어를 전공하고 있거나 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것에 대해서 댓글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학습기간별 태국어 능력에 대한 분석입니다. 학습기간이 삼 년 이상 되시는 분들의 태국어 소통 가능 비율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정식으로 학습을 한 적이 없는 분들 그룹 안에서 태국어 소통을 전혀 하지 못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읽고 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났습니다. 삼 년 이상 학습하신 분들의 읽고 쓰기 가능 비율이 가장 높았고, 정식으로 학습하신 적이 없는 분들 중에서 읽고 쓰기를 전혀 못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따라서 태국어가 어렵긴 하지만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서 소통 능력과 읽고 쓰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태국어 학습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으로 태국어 쓰기와 태국어 성조의 비율이 높게 나왔는데, 제 생각에 태국어 쓰기 같은 경우는 태국어 자음, 모음 및 기타 필수 단어들을 쓰는 것 자체는 외우는데 좀 시간이 걸릴지라도 아주 어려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태국어로 작문을 하는 단계라면 좀 다르다고 봅니다. 한국인이 쓴 태국어 작문의 경우 같은 한국인으로서 문장을 보면 한국인이 썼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주술관계나 어순, 수량사 이런 것들을 보면 한국적인 문체가 느껴진다고나 할까. 이것은 태국어를 작문 단계까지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그러나 태국인이 쓴 태국어 문장은 비원어민으로서 읽어보면 해석이 매끄럽게 잘 되지 않는 부분도 있고 흉내내기에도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한국 국내에서 태국인이 쓴 것 같은 작문을 할 수 있는 한국인은 백 명 미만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조의 경우 태국에서 느낀 바로는 태국인들도 대화에 있어서 성조를 완전히 다 지키지 않는 경우를 왕왕 봤다는 것입니다. 물론 성조를 지키지 않으면 뜻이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그런 단어도 태국어에 있긴 합니다. 다만 그런 경우는 성조가 맞지 않더라도 대화의 배경이나 문맥을 잘 설명하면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 있으면 말이죠. 태국어 단어 하나하나의 성조를 다 외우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조 계산법이라는 게 있는 것이죠. 이 계산법을 익히는 것이 단어 하나하나의 성조를 다 외우는 것보다 훨씬 편할 겁니다. 아무튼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점들은 태국 교민들의 태국어 활용 능력은 읽고 쓰기보다는 말하기 회화에서 더 우수했으며, 남성 교민들의 태국어 실력이 여성 교민들보다 더 우수했고, 태국어 실력이 우수하신 분들 중에서는 태국 거주 십 년 차 이상이 많았으나 동시에 삼 년 이상 태국어를 꾸준히 학습하신 분들이 많았다는 점, 그리고 태국 교민분들 중에서 태국어 전공자는 찾기 어려웠다는 점, 그 외에 영상에서 따로 소개하지 않았던 추가적으로 알게 된 사실은 미국 등 선진국의 교포 이 세들은 한국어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태국의 교민 이 세대들은 대부분 한국어를 다 할 줄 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꽤 흥미롭게 여겨져서 나중에 집중적으로 이유를 한번 분석해보고 싶네요. 아무튼 다시 결론으로 돌아와서 태국 생활에 있어서 태국어를 꼭 배워야 하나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개인의 자유에 맡겨야 할 부분이긴 하지만 태국에서 생활하다 보면 영어가 통하지 않는 상황을 반드시 접하게 될 것이고, 그런 경우 태국어를 활용할 수 없다면 불편해질 것이고 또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겠죠. 또한 외국인 비율이 적은 방콕 외곽이나 지방의 콘도에서는 정전이나 단수, 각종 행사 등의 공지사항을 태국어로만 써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을 읽기 위해서라도 태국어 읽고 쓰기 능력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읽지 못하는 것에서 발생하는 불편, 또 그 외에 태국어를 하지 못해서 발생할 수 있는 생활의 문제들을 감수하실 수 있다면 배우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태국 교민 태국어 활용 능력 설문조사 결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태국 교민 보증금 문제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